어, 한 시간 정도 남았네.
가고 있습니다.
이거 껴요? 안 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친구 어디 끼 싫대요.
감독님.
어디신지.
갔습니다. 갔습니다.
노래방도 아니고.
음악 준비가 예, 아.
감사합니다. 어, 된 건가요?
감사합니다까지.
네.
감사합니다.
그거까지 멘트요.
화면 빠질 때, 화면 빠질 때. 응, 감사합니다 해서 이미지 바꿀 거니까 너무 확 빠져버리지 말고.
아, 네.
응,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서 다른 화면이 들어가니까 너가 굳이 여기서 감사합니다 하고 있어도 크게 못 봐.
아, 네.
응, 하고 그냥 감사합니다. 영 빠져버리지 말아요.
아, 네.
그, 그, 그 부분만 연습하자. 감사합니다. 예. 자, 아유, 저, 으, 아유, 아유, 아유.
네. 어, 감사합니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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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자, 막바로, 막바로 멘트 쳐줘야지.
와.
어? 감사합니다라고 이 친구는 빠지고, 그러니까 얘기하잖아.
아, 네.
너네 그때 쏜살같이 들어와야 돼. 다시, 다시, 다시 빠져. 화면 바꾸는 거는 쌤 몫이고, 그지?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앉아 계시면 어떻게 해?
노래하기 전에 일로 와서 마이크를 갖고 가세요.
너네 힙합 때문에 서 있어야 돼.
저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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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기 와서 마이크를 갖고 가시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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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상은 안 보이니까. 자, 어쩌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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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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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도 되고 그러면 굳이 여기 갖고 올 필요 없이.
하고, 어.
우와!
와.
우와 하면서 들어와.
네.
우와 하면서 들어오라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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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 부분만.
웃자고 주자고 웃자고 주자고 감사합니다.
우와!
와.
힙합 정말 멋있지 않나요? 저는 힙합이 너무 좋아요.
유, 유진님, 진정 좀 하세요. 아, 우리 축제 시작해야 하잖아요.
아, 맞다. 그렇죠? 그럼 우리 인사부터 할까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삼 회 제주 평
제삼 회 제주 청소년 평화축제 거
리의 엠씨 현성빈입니다.
김유진.
여러분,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많이 답답하시죠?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이렇게 비대면 축제를 준비했답니다.
저희가 누구냐고요? 저희는 청소년들이 즐거움을 가지고 직접 문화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한 청문화 도시락 네트워크의 일원이고요. 오늘은 저희 네트워크를 이루는 축제기획단을 비롯하여 연극, 영상, 밴드, 힙합, 댄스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오늘의 축제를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저희 동아리 친구들이 다 여기 잉? 아, 잉? 아, 그런데 저희 동아리 친구들이 여기에 다 올 수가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현장 인원을 제한했거든요. 사전 방역에 마스크 착용에 발열 체크까지 거쳐서 지금 이 시간이 가능해졌는데요. 다른 해와는 다른 어려운 여건 속에서 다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저희 열정이 여러분에게 팍팍 전해지길 바랍니다.
축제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미리 진행한 이벤트가 있죠?
네, 신청자들에게 마스크 키트를 보내드려 독특한 디자인으로 마스크를 완성해 인증해 주시는 분들께 선물을 보내드릴까 했었는데요. 몇 분이나 인증 이벤트에 참여하셨나요?
아까 잠깐 심사하는 과정을 봤는데요. 진짜 경쟁률이 치열하더라고요. 잠시 후에 그 결과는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벤트는 이게 끝인가 생각하시는 분들, 설마 이대로 끝이겠어요?
그러니까요. 아직 댓글 이벤트는 시작도 안 했잖아요.
사실 시작은 했죠. 댓글창에 청문화 도시락은 뭐뭐다를 이유와 함께 가장 먼저 달아주시는 분께 선물을 드릴 거거든요.
어, 정말요? 어디서 막 댓글 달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축제가 진행되는 내내 축제와 코로나로 N행시를 재치있게 지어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도 선물을 드릴 겁니다.
불,
댓글 이벤트는 이렇게 그리고 수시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불시에.
접속 끊지 마시고요. 저희 진행에 열심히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축제를 시작해볼까요? 바로 다음 순서가 밴드 공연이라니 너무 기대되는데요?
저도 그래요. 밴드 모해팀의 공연에 이어 댄스팀의 공연까지 얼른 보고 옵시다.
근데 뭐해, 뭐해가 뭐예요?
모퉁이를 비추는 둥근 해라는 뜻으로 숨겨진 아이들의 역량을 빛내기 위해 팀명을 모해라고 지었다고 해요.
아, 이제 알 것 같네요.
청소년들 스스로가 만들고 또 우리들의 목소리가 담긴, 그러나 모두가 즐기기에 충분한 제삼 회 제주 청소년 평화축제 거 지금 시작합니다.
리, 지금 시작합니다.
밴드 모에팀과 댄스팀의 멋진 공연 정말 잘 봤습니다. 댄스 공연 또는 댄, 밴드 공연을 본 감상평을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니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
그런데 유진님, 저는 지난번 청소년 자치회 현장에서 활동을 해봐서 이게 뭔지 알고 있는데 이 무대 배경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군요.
흔들리는 불빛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건 그때 우리가 지금의 나를 떠올리면서 작업해본 데칼코마니 작품이잖아요.
속에서 왜 자꾸 연락이 느껴진 거야.
그리고 여기 서로에게 하고픈 말을 해보는 실 네트워크 활동의 사진도 있네요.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마.
각각의 해석이 참 새로웠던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물론 정답은 없으니 해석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마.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I can't understand what people are saying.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한 발자국 떼면 한 발자국 켜지는 shadow. 잠에서 눈을 뜬 여긴 또 어디? 마침 서울 또 뉴욕 or Paris. 일어난 이 휘청이는 밤. Yeah. Look at my feet down. 나가면.
Yeah. Somebody sunshine sipping like a pine. 깊이 몰라도 hype 여기 잘 봐. 발걸음이 줄어든 번화가 모든 게 변해가는 걸 느끼.
어느 지방에 난쟁이 악마가 있었는데 악마 중에서도 가장 장난이 심하고 심술궂었다. 어느 날 매우 기분이 좋았.
I'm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more. So come with me and fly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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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그래서 난 no no na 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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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